아, 나 진짜 못하겠어. 아니야, 그만. 자, 하체 스트레칭을 좀 해보도록 할 거예요. 다리를. 아, 그거 왜 털어요?
응? 왜? 냄새나? 뜨거운. 뜨거운.
자.
안녕하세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나 진짜 못하겠어. 아니야, 그만. 자, 이렇게 바닥에 허리를 세우고 앉아있는 것조차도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손을 계속 엉덩이 뒤로 이렇게 짚으시는 분들 있죠. 이렇게 기대 앉아 있으신 분들. 그러신 분들은 우선은 이렇게 꼿꼿하게 세워 앉는 연습부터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햄스트링이 굉장히 타이트하신 분들은 이런 스트레칭을 하기가 힘드신데 우선은 허리를 이렇게 당겨 앉는 것도 사실 굉장히 유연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내가 발목을 잡는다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내려와 보시는 거예요. 자, 거기서 허벅지와 복부 사이를 조금 가까이 해주면서 우리 천장 한번 볼까요? 천장. 어, 어때요? 무릎 뒤쪽을 바닥에다가 꾹 누르면서 압력을 가해보세요. 어때요? 어디가 조금 당기는 느낌이 드나요? 음.
어, 여기?
음. 자, 보통은 이렇게 허벅지 뒤쪽이 어우, 땡겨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우리 찐짱 같은 경우는 음, 어느 정도 유연합니다. 허벅지 뒤쪽이 그래서 유연하기 때문에 지금 좌전굴이라고 하는 이 동작이 조금 소프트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조금만 동작을 한 가지만 더 가미해도 조금 이제 뭔가 액션이 나올 것 같아요. 발끝을 flex라고 하는 동작을 이렇게 발끝을 내 코끝 쪽으로 당겨보세요. 발을 부득이하게 만지게 됐는데, 자, 발을 당겨봅니다. 코끝 쪽으로. 어. 자, 당기고 있어요?
네.
아닌 것 같은데?
와.
자, 그죠? 이 발끝 하나로, 발끝 flex 하나로만으로도 조금 더 스트레칭 범위를 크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발목 아니라 이번엔 발끝을 잡아볼게요. 그리고 발끝을 조금은 내 코끝 방향으로 당겨보는 거예요. 그리고 허리를 아까처럼 복부 사이와 쪼아주고 천장을 보는 거예요.
아!
천장 어딨어요? 음. 흰자가 너무 많이 보여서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와우, 그쵸?
와.
아까 동작이 어때요? 자, 일어나 볼게요. 그냥 내려왔을 때랑 발끝을 내버려뒀을 때와 발끝을 flex 당겨서 내 코끝 방향으로 당길 때랑 느낌이 다르죠?
네.
이렇게 허벅지 뒤쪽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음.
자, 이렇게 가볍게 허벅지 뒤쪽을 풀어주셨다면 우리는 이제 고관절을 좌우 밸런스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바닥을 마주보게, 발바닥끼리 서로 마주보게 한번 해볼 거예요. 그렇죠. 자, 그리고 뒤꿈치와 엉덩이가 가깝게, 서혜부 라인 가깝게 바짝 당겨주세요. 그렇죠. 잘했어요. 어우, 적극적이에요. 자, 근데 엉덩이가 이렇게 아래로, 지금 허리를 조금 말아보실래요? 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으시면 안 돼요. 엉덩이가 잡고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끝까지 당겨 올려보세요. 그렇죠. 자, 그리고 또 마시, 들이마시는 호흡에 내쉬면서 허벅지 꾹 눌러서 복부와 발바닥이 가깝게 내려오시는 거예요. 어, 잘하는 거예요. 훌륭해요. 그리고 나는 좀 더 범위를 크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 그렇죠. 팔꿈치로 종아리를 누르면서 깍지 낀 손으로 발끝을 가슴 앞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후, 잘해요. 이렇게 꼭 잘하는 부위가 있어요. 다시 들이마시고 한 번 더 해볼게요. 내쉬면서 발바닥을 복부에 가깝게 붙여주시고, 오케이. 천천히 바닥 쪽. 나는 좀 여유가 있다면 이마를 바닥에다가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마를 바닥에다가, 오케이. 자, 발바닥을 복부 쪽으로 끌어안으면서 팔꿈치를 종아리를 눌러주시면 조금 더 범위를 크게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만약에 동작을 따라하고 계시다면은 제 말뜻을 아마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둘, 셋. 자는 것 같은데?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오케이. 잘하셨어요. 지금 우리 찐짱이 허리를 굉장히 플랫하게 만들었단 말이죠. 근데 허리가 나는 플랫하게 안 되고 동그랗게 말려요. 이러신 분들도 괜찮아요. 여유를 가지고 반복 학습을 통해서 우리는 뒤꿈치와 이 복부가 가깝게 연습을 해서 각도를 만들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그 다음은 조금은 더 난이도가 있는 고관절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무릎 한번 세워볼까요? 무릎을 양쪽을 세우셔서 우리 분명히 허리가 불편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조금 엉치뼈, 고관절, 흔히 골반이라고 하는 부위가 좀 뻐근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양손을 내려놓으시고 우리 오른쪽 다리를 들어서 오른쪽 복숭아뼈를 왼쪽 무릎 위에다 이렇게 놔볼 거예요. 오, 잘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는 요 무릎 사이, 허벅지 사이를 손을 넣어서 허벅지를 깍지 껴서 고정을 해주시고요. 지금 보이는 이 발 뒤꿈치를요, 엉덩이 쪽으로 당겨가세요. 콩.
그리고 깍지 낀 손을 가슴 쪽으로 쭉 끌어안으세요. 그렇죠. 어때요? 어디가 좀 뻐근한가요?
요, 요, 요.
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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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딘가요?
이거, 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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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
엉덩이랑 허벅지 사이?
네, 고관절 골반입니다. 자, 얘는 될 수 있는 대로 좀 많이 낮춰주시고 최대한 가슴으로 끌어, 어, 끌어 안아주시는 거예요. 하실 수 있는 만큼만 합니다. 절대 무리는 하지 않아요. 음, 둘, 가슴 조금 들어볼까요? 그렇죠. 어깨를 조금 낮추고 셋, 잘하는 거예요. 넷, 다섯, 오케이. 발 바꿔서 반대쪽 다시 무릎 세우시고 오케이. 또 한 번 공간을 만들어서 깍지를 끼시고 가슴 앞으로 뒤꿈치를 당기면서 어깨를 낮추시고 음, 천장을 바라볼까요? 천장을 가슴을 들고 바이바이.
아까 그냥 천장 안 바라봐.
자, 한번 해볼게요. 음. 자, 허리를 세워서 어깨를 낮춰서 음. 어깨가 자꾸 올라가니까 낮춰주라는 거예요. 나중에 또 목 아프다고 또 찡찡찡찡 찡찡찡찡 찐짱찐짱. 음. 자, 가슴을 들어주고 넷, 다섯. 잘한 거예요. 또 다리를 천천히 풀어 놓으시고 이렇게 다리를 펴주세요. 자, 조금 많이 뻐근했다면 무릎을 톡톡톡톡 쳐서 풀어주시는 거예요. 양손을 옆에다 내려놓으시고 톡톡톡톡 요렇게 풀어주시는 거예요. 음. 오케이, 잘했어요.